안녕하세요. 오늘 알아볼 경제 용어는 기후플레이션이에요. 영어로는 기후, 날씨를 의미하는 climate, 그리고 지속적으로 물가가 오르는 현상을 일컫는 인플레이션의 합성어로 climateflation이라고 해요. 기후플레이션이란 기후변화로 인한 자연재해나 극한 날씨로 농작물 생산이 감소하여서 식료품 물가가 오르는 현상을 이르는 말이에요. 다시 말하자면 기후변화로 인해서 인간이 감당해야 할 직접적인 그리고 간접적인 경제적 비용이 상승하는 것을 뜻한다고 해요. 특히 이러한 기후플레이션으로 인한 피해는 경제적으로 취약한, 어, 저소득층 계층에 더 큰 부담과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심각성이 대두되고 있다고 해요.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커피와 카카오, 설탕, 올리브유 등이 극한 기후로 인해서 수확량이 적어지면서 가격이 치솟고 있다고 합니다. 기후플레이션의 사례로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오일 국제상품거래소에 따르면 인스턴트 커피에 들어가는 이 로부스타라는 품종의 커피가 사월 십이일 톤당 삼천구백사십팔 달러로 어, 역대 최고 기록을 새로 작성했다고 해요. 이는 주 생산지인 인도네시아 그리고 베트남의 엘니뇨로 인한 극심한 가뭄이 덮치면서 생산량이 줄어든 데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카카오 열매가루로 초콜릿의 원료인 코코아의 선물 가격도 이천이십사 년 사월 기준 톤당 일만 달러를 넘으면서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다고 해요. 이는 전 세계 코코아의 칠십 퍼센트가 생산되는 서아프리카에서 엘니뇨에 따른 폭우와 폭염으로 생산량이 급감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작물 중 하나라는 이 올리브 또한 이천이십삼 년 여름에 세계 최대 생산국인 이탈리아와 그리스 등에서 극심한 폭염과 가뭄이 발생하면서 수확량이 급격히 감소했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기후변화로 인한 환경 피해가 증가하고 있는 점을 다양한 국제기구 보고서를 통해서 알 수 있었는데요. 예를 들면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세계경제포럼은 세계기상기구의 연구를 인용하면서 이천이십일 년에 발생한 가뭄으로 인한 경제적 피해가 최근 이십 년 평균 대비 육십삼 퍼센트 증가했었다고 합니다. 기후플레이션은 일부 국가의 문제가 아닌 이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고, 일부 선진국에서는 기후위기를 식량 위기와 동일하다고 판단하여서 보다 적극적으로 대비하고 있다고 해요.
어, 앞으로는 이 이상기후 현상이 줄어들길 바라고 기후플레이션이 없는 미래를 바라면서 오늘은 기후플레이션을 알아보았습니다. 어, 기후플레이션을 알게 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오늘도 바이바이.